나주부티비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라, 러시아 푸틴이 드디어 사고를 좀 친, 친 것 같네요. 진격명령 떨어졌다는 뉴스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뭐 확실한 건 지켜봐야겠지만 그 덕에 내 주가는 지금 국내 뭐 글로벌로 다 하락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TQQQ 더 늦기 전에 포트폴리오를 하시던 아니면 저는 이 안전벨트 매라고 말씀드리죠. 티엠에프랑 SQQQ도 조금씩만 더 사세요. 예, 여러분 자동차 보험은 우리가 운전할 때 사고가 나지 않으면 손해입니다. 이거 맞습니다. 예, 틀리지 않는데 자동차 보험 가입 안 하고 운전하세요? 예, 듣, 이 시청자님들 중에 대부분 자동차 보험 안 든 차로 운전하시는 게 편한 분은 하나도 없을 겁니다. 저는 투자도 마찬가지라고 봅니다. 이 앞으로의 미래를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좋다가도 나쁘고 뭐 나쁘다가도 좋을 수 있는 게 경기 상황이고요. 그리고 갑자기 소나기 내릴 수 있으니 굳이 소나기 다 맞지 마시고 피해 가실 수 있으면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는 거고요. 당연히 사지 마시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투자하지 말란 얘기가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그 좋은 얘기는 듣기가 싫죠. 네, 그렇게 좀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하락 시 굳이 위험하게 투자하실 필요 절대 없습니다. 그래서 맹투하지 마시고 현투하세요. 예, 맹목적으로 투자하지 마시고 제발 현명하게 투자하셔야 되고요. 제가 지난달 방송부터 무슨 말씀 계속 드렸습니까? 네, 오십 깨진다 이 말씀 드렸잖아요. 오십 깨질 수 있다. 지금 추세상 뚫어야 되는데 못 뚫으면 어떻게 되나요? 네, 내려가는 겁니다. 주식은 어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이 폭락해서 사십칠 점 사오로 내려왔네요. 그런데 이 지정학적 리스크죠. 전쟁 같은 경우는 장기전이 가지 않는 이상 곧 그 효과가 휘발돼서 반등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 여러분께서도 다른 거 말고 예, TMF 같은 경우 채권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TMF 볼게요. 이렇게 하락했어도 여러분 티엠에프는 장기 투자하셔도 돼요. 여기 보시면 오늘 상승하고 있잖아요. 영 점 팔사라도. 그럼 아유 너무 조금 오르는 거 아닙니까? 아니, 조금이라도 오르는 자산이 있는 게 더 좋죠. 당연히 SQQQ는 많이 올랐어요. TQQQ만큼 올랐기 때문에 많이 사시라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TQQQ를 사고 싶으신, 만약에 내가 백 중에 팔십을 TQQQ를 사겠다 이런 생각이시라면 예, SQQQ, TMF 이거 합쳐서 한 이십 퍼센트만 사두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TQQQ 하락 시 얘들은 올라가겠죠. 이렇게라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매도하셔갖고 그날 사는 건 아니죠. 다음 날이나 뭐 이, 삼 일 지나서 수익이 난 상태에서 예, TQQQ로 매수를 하세요. 이게 왜 중요하냐? 레버리지는 이건 알고 계시잖아요. 이렇게 등락을 하면 이 감소분이 생겨요. 괴리율 감소가 생기기 때문에 그거를 hedging을 좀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이 티엠에프나 에스큐큐큐는 여러분 TQQQ가 떨어졌을 때 SQQQ가 올라갔을 거잖아요. 그럼 수익이 발생했으니까 요 괴리율, TQQQ에 발생한 괴리율만큼을 SQQQ가 수익 실현을 해준 거죠. 그럼 장기 투자하실 때 진짜 좋아요. 너무 많이 사시면 이게 그 추세 전환할 때 예, 마이너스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사지 마시고 조금씩이라도 연습해 보십시오. 그러면 TQQQ를 정말 오래 매수하실 수 있어요. 근데 얘만 갖고 간다? 그럼 지금 이런 상황에서는 아싸 하고 싸게 사시는 것도 좋은데 기존에 사놓으신 거 어때요? 평단가 육십, 칠십 이런 분들은 지금 예, 밤잠 안 오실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같이 좀 운영하십시오. 그래서 제 계좌도 오늘 보니까 자, TQQQ는 저는 평단이 낮은데도 예, 오십사가 뭐 바닥은 아니지만 그렇게 높지 않은데 마이너스 나오고 있잖아요. 근데 SQQQ는 어떻습니까? 네, 플러스예요. 그러니까 저는 이거 팔아서 지금 요게 한 이십 퍼센트 수준이거든요. 가격상으로. 여기 육십삼 주, 스무 주인데 그냥 이십 주 바닥이다 생각하면 이거 매도해서 얘 매수하면 전 수익 내면서 TQQQ를 더 싸게 살 수 있잖아요. 예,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자, 다른 계좌에 보시면 오늘 이렇게 딱 폭락했을 때 제가 TQQQ에 바로 어떻게 했습니까? 예, 그냥 매수 쳤죠. 폭락할 때 이렇게 매수 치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도 SQQQ가 있기 때문에 얘를 팔아서 얘를 매도했어요. 매도해서 이걸 샀습니다. 그럼 저는 돈 벌고 TQQQ 더 싸게 샀네요. 그렇게 하시라고요. 조금 현명하게 이제 투자하실 때가 됐고, SOXL이나 티이씨엘 같은 경우는 예, 하락폭이 이제 점점 커지겠죠. 더 떨어지면. 그래서 이런 거 hedging까지 생각해서 여기 TMF를 지금 운용하고 있는 거죠. 이십칠 퍼센트라도 TMF는 몇 프로, 몇인가요? 마이너스 이 점 사구잖아요. 예, 요 비율 절반 정도 제가 갖고 있거든요. SOXL하고 티이씨엘 살 수 있는 절반 정도. 그러면 똑같습니다. 하락했을 때 그냥 얘 매도해서 예, 얘 매수하면 돼요. 티이씨엘하고 SOXL, 그 다음에 TQQQ를 매수를 하면 저는 큰 손실 없이 예, 수익을 내면서 매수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고, 그리고 레버리지의 특징이 뭡니까? 이게 변동폭이 크잖아요. 그래서 제가 S다이아 플랜 이따 뒤에서 이 포트폴리오 다시 드릴 건데, 거기에 정해둔 국내 주식도 저는 지금 예약 매수로 자동주문 꾸준히 활용해서 사고 있습니다. 이거 산지 이 주밖에 안 됐는데, 그래서 양이 적죠. 양이 적은데 중요한 건 이거죠.
예, 손실률이 너무 착하잖아요. 떨어졌을 때 샀기 때문에 지금 샀어도 예, 손실이 별로 없습니다. 그러면 반등할 때 수익을 저한테 주겠죠. 그래서 종목이 중요한 게 아니라 타이밍을 내가 어떻게 하느냐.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이 종목들은 저는 쳐다도 안 보고 있습니다. 예, 자동주문, 예약주문 그냥 딱 선택해서 설정 걸어놨기 때문에 지가 알아서 사졌어요. 오늘도 이렇게 매수됐더라고요. 여러분 이렇게 편하게 하시기를 진심으로 가, 그 간곡히 예, 부탁드리고, 예, 저 위해서 하는 거 아니잖아요. 여러분 투자는 내 스스로 조금 더 배워서 안전하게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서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급락시는 오르는 것만 생각 많이들 하시는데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 보세요. 급락시는요, 저가 매수는 쉬워요. 떨어지니까. 근데 원금 회복이 어렵습니다. 새로 산 게 문제가 전혀 없어요. 근데 기존에 갖고 있던 게 하락분을 메꾸기가 쉽지 않아요. 자, 일억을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지금 TQQQ나 뭐 SOXL, 예, 세 배 레버리지 하시는 분들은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많잖아요. 저도 그렇게 돼 있거든요. 그럼 일억을 처음에 넣었으면 이게 칠천만 원 됐겠죠. 자, 이 상황에서 우리는 칠천만 원에서 새로 시작해야 되는 거랑 똑같습니다. 그럼 다시 일억 만들려면 이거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만 올라서는 안 돼요. 이게 플러스 삼십사, 사십삼 퍼센트가 나와야 됩니다. 이유는 원금이 줄어서 그렇죠. 그럼 지수가 내가 처음에 샀던 가격대로 그대로 올라가야 되잖아요. 이런 식으로. 이게 길게는 되겠죠. 장기로는 되겠지만 당장 단기로 원금 회복이 안 되면 부담스럽잖아요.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 자, 그럼 일억이 진짜 반토막 났다, 오천 됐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죠. 그런데 오천에서 다시 일억 가야 되는 거는 예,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저는 안전을 정말 많이 생각하셔야 된다. 그래서 요건 그냥 단순 시뮬레이션인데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일억을 한, 한 해에는 마이너스 십 퍼센트 나고요. 다음 연도에는 십 퍼센트. 이거 월로 생각해도 되겠죠. 예, 한 달은 마이너스 십, 다음 달은 십 퍼센트, 또 마이너스 십, 십 퍼센트. 그리고 요 두 번째 거는 이거예요. 마이너스 이십 나고 플러스 이십 나고 이렇게 교차돼서 만약 발생했을 때 시뮬레이션을 해보니까 여러분 이게 어떤 게 더 손해가 많이 날 것 같아요? 예, 마이너스 이십이지만 플러스 이십 나니까 이거 복구 될 것 같잖아요. 예, 결과 보면은 이렇습니다. 마이너스 십 플러스 십 간 건요 구천삼백 대고요. 예, 십사 개월 이후에 마이너스 이십 플러스 이십 움직인 건 칠천오백 대입니다. 예, 계좌 녹으면요 복구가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제가 안전벨트 꼭 매고 하시라는 게 채권과 예, 이런 인버스 조금씩 섞어 가시는 게 이 손실폭을 녹아내리는 걸 방지하실 수 있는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장기 투자로 이런 거 접근했죠. 그랬을 때 뭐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제가 TQQQ가 더 오를 거다, SOXL이 더 오를 거다. 저도 장기 우상향을 믿어요. 예, 장기 투자자거든요. 근데 워렌버핏, 찰리 멍거보다 더 대단한 투자자는 없는 것 같아요. 이분들만큼 장기 투자한다? 없죠. 워렌버핏은 거의 팔십 년 중에 한 육십 년 이상을 장기 투자하셨잖아요. 예, 찰리 멍거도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똑똑한 문제가 아니라 이렇게 오래되신 분들이 하는 말은 좀 전 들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워렌 버핏도 애플 같은 거 안 사다가, 예, 애플 같은 거라니까 좀 그러네요. 네, 기술주를 안 사다가 애플만 사셨죠. 다른 거 안 샀어요. 엔비디아 이런 거 안 사셨습니다. 예, 이분 많이 벌고 있죠. 워낙 돈이 많으시니까. 근데 지금 같은 상황에 결국, 예, 우리가 그 부자로 보고 있는 일론 머스크는 재산이 육십육 조 줄었습니다. 워렌 버핏은 삼 조가 늘었어요. 그래서 결국 약세장에 진입하고, 워렌 버핏이 한 말 있죠. 예, 썰물이 지나간 다음에 누가, 예, 수영을 어떻게 하고 있는지 알, 알고 있는 거죠. 알몸으로 했는지 튜브 타고 했는지. 예, 저는 튜브를 끼고서 수영하는 걸 좋아해요. 물을 무서워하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작년 같은 강세장은 사실은, 어, 끝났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러면 올해 후반기까지 반등이 나와도 정말 그렇게 세게 나오면 너무 좋고요. 그러니까 저도 사고 있는 겁니다. 하지만 약세장이나 횡보장을 대비한 준비는 꼭 해야 된다. 이렇게 생각해야 되고요. 그 부자들 중에 세계 십 대 부호 중에 워렌 버핏만 결국은 재산이 증가했어요. 그러면 이분들이 틀린 건 아니죠. 예, 주가가 올라갈 땐 이분들이 틀리지만 지금 같은 하락장에는 예, 워렌 버핏이 이긴 것 같습니다. 찰리 멍거도 인플레, 지금 인플레 상황이죠. 핵전쟁 빼고 가장 큰 위험이라고 얘기를 하, 하고 있고요. 시장이 닷컴 버블 때보다 미쳐있다, 심하다. 자, 닷컴 버블이 지금과는 다르잖아요. 그건 저도 인정합니다. 지금은 기업들 이피에스나 알오이가 너무 좋아요. 나스닥 그 기업들은. 그런데 여러분들이 하나 생각하셔야 될 건, 그럼 우리가 나스닥 기업만 지금 투자하고 있냐? TQQQ가 이 백 개 종목에 우선 집중 투자하는 거잖아요. 그럼 그 백 개가 전부 다 돈 많이 버냐? 그건 또 아니에요. 예, 애플이나 엔비디아나 뭐 위쪽에 있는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데는 잘 벌어도요, 아래쪽에 있는 업체들은 아직 그렇게 튼튼하지 않습니다. 물론 미국의 백 대 기업이면 굉장히 튼튼한 건 사실이지만, 예, 완전하다라고 볼 수는 없다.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런 말, 찰리 멍거가 잘하는 말입니다. 반대로, 항상 정반대로 놓고 보자. 그래서 이런 경우가 저희가 좀 조심하셔야 될 필요가 있다. 이 말씀 드리는 거고요.
최근에 워렌버핏의 버크셔 해서웨이 이 주가를 한번 봤어요. 이천십사 년도에 봤는데 이때가 이제 러시아가 그 크림반도, 예, 크림반도를 예, 침공한 그 시기거든요. 그때부터 보면 버크셔 해서웨이는 백이십팔 달러에서부터 삼백십사 달러까지 이백사십오 퍼센트 성장했습니다. 음, 버크셔 해서웨이 저도 갖고 있는데 참 좋은 회사인데 재미는 좀 없어요. 예, 최근에 많이 올랐다 뿐이지 작년에 뭐 엄청난 상승을 하진 않았거든요. 그래도 꽤 많이 올라왔습니다. 근데 저는 버크셔 해서웨이를 그 워렌 버핏을 존경하지만 이 배당금이 없어서 좀 <laughs> 싫어해요. 그래서 많이 안 갖고 있고요. 그래서 오히려 여러분 삼성전자 갖고 계시잖아요. 비교해 봤어요. 이천십사 년부터. 그러면 주가는 이백육십육 퍼센트 상승했습니다. 버크셔 해서웨이보다 잘 올라왔어요. 버크셔 해서웨이 안에는 그냥 하나의 회사인가요? 아니죠. 그 안에 그 우리, 우리로 말하면 지주사입니다. 종합지주사. 뭐 가스 회사도 있고 뭐 철도 회사도 있고 되게 여러 가지가 있고, 저는 삼성전자도 약간 그렇게 봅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반도체, 그죠? 반, 그 다음에 핸드폰, 휴대폰 파트도 있고 가전 파트도 있고 삼성전자도 토탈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면 한 개 회사라고 보기는 사실은 어려운 것 같아요. 그래서 환율 미반영을 했을 때 이백육십육이고요. 삼성전자는 우리가 좋아하는, 제가 좋아할 수 있죠. 네, 배당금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한 팔 년만 계산해도 이십사 퍼센트 더 나왔으니까 꼭 우리가, 음, 너무 좋은 걸 추구하는 것보단 내가 갖고 있는 것도 좀 소중하게 여길 필요가 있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삼성전자를 최근에 다시 사고 있는데 여러분도 TQQQ 사시면서 삼성전자 같은 것도 다시 좀 사놓으시면 경기가 더 나빠질 때 버티는 애들은 뭐다? 바로 현금 부자들이 버틴다는 거죠. 그래서 삼성전자나 버크셔 해서웨이 같이 정말 보유 현금이 많은 회사들이, 애플도 마찬가지죠. 예, 그런 회사들이 정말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안전벨트를 해줄 수 있습니다. 그거 꼭 명심하시고요. 그럼 워렌 버핏은 손실 안 봤냐? 아닙니다. 봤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애플 절반 이상 갖고 있죠. 이분이 TQQQ로 돈 번 거 아니잖아요. 네. 과거 이천십오 년도에 아이비엠을 워렌 버핏은 한 오십 년을 분석했다고 해요. 그 초창기부터 예, 분석해서 진짜 고민 고민해서 아이비엠을 샀는데 예, 사조 손실이 났습니다. 예, 버핏도 소-, 이 철저하고, 그죠? 그 다음 경험 많은 예, 대투자자도 손실을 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 마음 놓으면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아이비엠 거를 한번 차트를 봤습니다. 아이비엠 파-, 차트를 봤더니 또 이천십사 년부터만 비교했어요. 앞에 보면 뭐 너무 기간이 길어지니까. 자, 백이십사에서 지금 백이십사죠. 백팔십구에서 이런 거죠. 내려왔다 올라왔고 내려왔다 또 올라왔고 이렇게 파동치면서 오잖아요. 그 장기는 우사, 하향이죠. 하향을 했습니다. 그럼 워렌버핏이 얘를 계속 들고 있었으면 손실이 더 커졌겠네요. 네, 적절할 때 손절을 하고 워렌버핏 할아버님께서는 어떻게 하셨습니까? 애플로 갔죠. 그래서 이 돈을 손실 본 걸 애플로 다 메꿨습니다. 그래서 투자는 마인드를 바꿔야 될 때가 있는 것 같아요. 워렌버핏의 원칙도 있지만 이게 안 맞는다 딱 판단이 들면 진짜 용감하게 바꿔주셔야 큰 위기에서 빠져나오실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요. 이 트립닷컴이라고 티비 광고 우리나라에서도 했어요. 요 회사는 왜 갖고 왔냐? 이번 이천이십이 년 일 분기 예, Q, 큐큐큐죠. 예, 나스닥 백 기술주에서 트립닷컴이 이 편출됐습니다. 쫓겨났어요. 그러면 여러분 큐큐큐가 모두 우상향하냐? 그런 건 아니다라는 거죠. 여기 보셨듯이 이천십사 년도에 트립닷컴은 요 이십팔 달러 근처에 갔다가 올라갔죠. 하지만 여기서 또 계속 내려왔어요. 이런 종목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나스닥 백 대 기업이라고 해서 모든 기업이 다 돈이 많고 예, 손실을 안 볼 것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물론 우량하지만 안전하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 더 늦기 전에 포트폴리오 시작하세요. 제가 S다이아 플랜 드릴 때, 자, 여기 T, 요 천만 원 기준입니다. 지난번에도 설명드렸지만 요대로 그냥 사시면 돼요. 천만 원 기준이고 내가 오천만 원 투자하겠다 그러면 여기다 곱하기 오 하시면 된다고 했어요. 그러면 티이씨엘 같은 경우에 스물여섯 주인데 다섯 배 하시면 되겠죠. 그러면 백삼십 주 정도 사시면 됩니다. 근데 티이씨엘 말고 나는 TQQQ를 할 건데, 아니 그렇게 하시면 돼요. 이 두 개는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럼 천만 원에서 네, 스물여섯 주, 이디씨, 이머징은 열두 주, SOXL은 서른일곱 주, 그 다음에 티엠에프는 삼십칠 주. 이러면 포트폴리오가 구성이 되잖아요. 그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삼성전자 네 개, 그리고 맥쿼리인프라 팔십 개, 그리고 글로벌 리튬 엘아이티죠. 요거를 이제 한국 걸로 타이거에서 나온 타이거 글로벌 리튬 앤 이차전지로 오십일 개, 마지막으로 케이알엑스 비비아이지 예, 뉴딜 요 이티에프를 스물일곱 개. 그러면 요새 하락폭이 많은 거는 비율이 작아요. 이렇게 작지 않습니까? 국내 비중 별로 크지 않습니다.
적죠? 예, 아무래도 미국 게 많아요. 그럼 여러분이 미국 거 주로 보유하시면서 한국 거는 조금만 갖고 계시라는 얘기예요. 왜? 미국이 안 좋고 한국이 좋아질 수도 있는 거잖아요. 상대적으로 한국이 또 더 많이 빠졌습니다. 국내 주식이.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지금부터라도 앞으로 더 내려갈지 올라갈지 일부분은 내려갈 겁니다. 근데 그 반등이 끝나서 바닥에 왔을 때는 저는 상승할 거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랬을 때 주, 내 주종목인 TQQQ에서 수익 내시면 되고, 그 다음에 나머지 국내 주식들도 같이 끌어, 같이 올라갈 거잖아요. 동반 상승할 거니까 여러분이 부디 너무 한쪽에서만 투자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차트 한번 보여드리면, 자, TQQQ S밴드 보여드릴게요. 자, 일봉에서 제가 주봉에서 사십삼 얘기 드렸잖아요. 결국은 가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일사 파란색 라인, 하늘색 라인이죠. 일사 하늘 라인 뚫어버렸죠. 그럼 오십, 요 사십팔, 오십 라인이 최저라고 생각했는데 결국 내려왔잖아요. 그쵸? 그러면 여기 갑니다, 대부분. 예, 여기 일사, 이사 파란 라인까지. 이게 지금 사십사 점 육삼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대부분 이렇게 가니까, 뭐 물론 여기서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 올라가길 바라는데, 그럼 지금 굳이 막 더 또 줍줍 하셔야 될 이유는 없어요. 그러니까 백 개 살 거면 지금 오늘같이 폭락했다고 여기서 백 개를 사지 마시고 여기는 한 이삼십 개만 사십시오. 그러다가 조금 더 내려가면 이때 또 사시면 되니까, 저도 올라가기를 정말 많이 바라고 있는데 주가 내 맘대로 되지 않아요. 그래서 이런 하락도 생각하시면서 투자하시는 정말 현명한 투자자들 되셨으면 좋겠고요. 그래도 좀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죠? 네. 내일은 더 좋은 소식들이 많길 바라고요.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오늘도 좋은 밤 되십시오. 감사합니다.